에이, 여긴 하나도 안 바뀌었네, 하나도. 아버지, 저 왔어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국가 균형 발전이 화두인 가운데 지방
왔냐?
아, 몬티에 보는데 아들 왔는지도 몰라요.
소멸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너는 나란 일을 한다는 놈이 뭐 하는 거야? 나라 졸장나게 생겼는디. 이 봐봐.
수도권으로 인구 집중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지방의
지방이 텅텅 빈다잖여.
<laughs> 아, 이거 아버지, 그래서 제가 요즘 아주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어요. 들어봐요. 충청권 특자체에서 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응? 특잡채?
충청권 특자체.
특잡채.
따라해봐요. 충, 청, 권, 특, 별, 지, 방, 자, 치, 단, 채.
충, 청, 권, 특, 별, 지, 방, 자, 치, 단, 채.
그렇지. 그걸 줄여서 충청권 특자체.
그래요. 특잡채.
아버지, 특자체라니까 왜 자꾸 잡채래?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 뭐하고 다니는디?
아버지, 이제 대전, 세종, 충북, 충남의 힘을 모아서 수도권 비대화를 막고 우리나라 균형 발전의 중심이 될 거예요. 그 중심에 있는 자치단체가 이 아들이라고 있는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란 거지.
그렇게 큰 일을 하는디 이름이 잡채가 뭐여, 잡채가.
잡채 아니고 특자체. 그 특자체는 법률 용어고 충청권이 하나로 뭉친다는 의미를 담아서 부르기 더 쉽고 좋은 이름으로 바꿀 거예요.
야, 그거 잘만 하면은 우리나라 좋아지겠다, 야. 응? To be continue.